편입 영어를 강의하는 원선생입니다. 오늘은 문장 완성 문제 풀이 전략에 대해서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장 완성형 문제의 전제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모든 문장 완성형 문제에는 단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문장 완성형 문제가 되기 위해서는 그 문제의 풀이의 단서가 될 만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이것은 문장 완성형 문제로서 자격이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나온 문장을 보시면 The student thought the test was quite 그 학생은 그 시험이 꽤, 여기에서 단서가 없기 때문에 1번부터 2까지 모두 어떤 걸 넣어도 맞다 틀리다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단서가 없는 문제는 문장 완성형 문제로서 가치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반대로 말해서 문장 완성형 문제를 풀려면 반드시 단서를 찾아야 한다는 것으로 귀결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래 문장에 보시면 Since the student knew the form and content of the questions in advance, the test was quite blank for her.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윗문장에서 접속사 since 이하에 the student knew the form and content of the questions in advance 이렇게 그 학생이 그 문제들의 형식과 내용을 미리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미리 알 수 있다는 밑에 있는 빈칸을 풀 수 있는 단서가 되는 것이고 거기에 맞춰 since라는 연결사가 방향을 제시해 주게 됩니다. 즉, 이 단서를 빈칸으로 직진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우회로 갈 것인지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since라고 하는 것은 글의 방향을 바꾸지 않는 직진형 접속사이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The test was quite blank for her. 그 시험은 그녀에게 꽤나 미리 알 수 있었다가 되니까 예측할 수 있는이라는 predictable이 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문장 완성 문제를 푸실 때는 반드시 단서를 잡고 그 단서의 방향을 연결사에서 확인하고 직진 우회를 결정해서 같은 말을 찾을 것인지 아니면 반대되는 말을 찾을 것인지를 결정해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편입 영어에 나오는 모든 문장 완성형 문제는 이와 같은 메커니즘으로 풀어주신다면 여러분들이 문장 완성 문제를 잘 풀 수 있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편입 영어에 나오는 문장 완성형 문제의 풀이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